요한복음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개역개정으로 함께 읽으십니다. 팔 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일 장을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또 이어가려고 합니다. 팔 절부터 보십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아멘. 어, 십일 장 앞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의 메시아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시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치려 하였습니다. 십 장 삼십 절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하셨을 때에도 유대인들은 돌로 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십일 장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유대로 다시 가자 하셨을 때 제자들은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참 신기합니다. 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십 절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아멘. 구 절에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하는 점은 빛이 있을 때와 빛이 없을 때입니다. 빛이 있을 때는 빛이 있어서 실족하지 않지만 빛이 없을 때는 빛이 없어서 실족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비유는 중의적 의미가 있습니다. 전기가 발견되기도 전 고대 시대의 밤에는 달빛이나 별빛이 없으면 한밤중에는 캄캄한 칠흑 세상이었습니다. 만일 밤에 길을 나서려면 등불이나 횃불 같은 것을 이용하여야 했죠. 빛을 밝혀줄 만한 특별한 도구가 없이는 밤에 다닌다는 것 자체가 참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불빛 없이 밤에 길을 나서면 멀리 가지 않더라도 쉽게 길을 잃을 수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넘어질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그 땅은 지리적 특성상 평지보다 비탈길이 더 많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밤에 다니려면 불빛이 되는 도구가 반드시 필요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당시의 상황에서 밤이라고 하면 누구나 떠올릴 수 있는 캄캄함과 불빛이 없다면 발이 미끄러져 넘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 밤의 이미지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에서 낮과 밤의 비유는 앞서 제자들이 질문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서는 언뜻 보기에 동문서답 같습니다. 랍비여, 유대로 가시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시 유대로 가시려 하십니까? 이런 질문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신 것이죠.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실족하지 아니한다. 라고 대답하신 것입니다. 참 이해하기 힘든 대답이시죠? 낮 시간에 움직이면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지 않는다는 뜻일까요? 물론 중동 지역은 한낮은 더워서 이동하기 어려우니 한낮에는 유대인들이 길거리로 나오지 않으니 한낮에 이동하자는 뜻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문맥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리적인 세상에선 낮에는 빛이 있으므로 누구도 미끄러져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밤에는 캄캄하여 눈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보이지 않아 발이 미끄러져 넘어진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빛이 있으면 넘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물리적인 낮과 밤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붙잡혀 십자가로 가시기 전까지는 예수님이라는 세상을 비추는 참 빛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넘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직 밤이 되는 그 시간이 오기 전까지는 그 유대인들의 살해 의도조차 실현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정한 시간이 오기까지 사탄도 예수님을 잡아들이거나 돌로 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생명의 빛, 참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예수님의 메시아로서의 부르심을 다 성취하기 전까지는 밤의 왕 사탄과 그 사탄의 하수인들이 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가거나 죽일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인류 구원 계획을 성취하시려고 예수님 자신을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주시는 시간이 올 것인데 그때에는 예수님이라는 빛이 잠시 꺼진 것처럼 온 세상이 밤처럼 캄캄해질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삼 일 동안 무덤에 갇혀 계셨습니다. 그때에는 제자들이 항상 함께 다녔던 빛을 잃어버린 캄캄한 밤의 시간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요한을 제외하고 모두 도망갔었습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기 전까지 모두 낙담하고 실의에 차 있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빛으로 살아계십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의 그 하늘의 생명과 영원한 빛이 우리 안에도 존재합니다. 우리가 거듭난 순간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왔고 예수님의 생명을 받은 우리의 영은 영생하는 초자연적인 생명입니다. 결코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은 예수님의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항상 빛 가운데 있는 것이며 낮에 속하여 실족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물론 우리의 영을 육안으로는 볼 수 없고 영적인 세계에서 영적인 눈으로 보아야만 볼 수 있는 빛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보면 구원받은 영혼은 참 빛으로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영의 눈이 떠진다면 구원받은 성도 각 사람 안에서 살아있는 영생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없을지라도 실제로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 품에 있다가 이 세상에 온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기한이 차면 땅으로 돌아가도 우리의 영은 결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 그 아버지가 계신 하늘의 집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영생을 얻었다는 것은 이 뜻입니다. 그런데 이 영생을 가진 우리의 영은 부활의 능력이 있어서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 땅으로 돌아갔던 죽은 육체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여기 나사로가 살아난 것처럼 무덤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죽었던 나사로의 육체가 살리심을 받고 다시 살아난 사건은 바로 우리 믿는 자의 부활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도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 영원히 죽지 않을 사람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육체의 죽음조차도 경험하지 않고 육과 영이 동시에 아버지께로 옮겨갈 사람들이 있다라고 나사로를 살리시기 직전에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런 사람이 성경에 더 있을까요? 누구입니까? 에녹과 엘리야죠. 이들은 모든 핍박을 다 이겨내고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육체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살아있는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옮겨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이들의 믿음이 세상을 초월하는 하나님 나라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말씀대로 믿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영적인 세계는 믿음으로만 깨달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 세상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믿음으로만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 세상의 지식과 가치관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 세계입니다. 이 세상은 육체의 눈으로 증명되는 것 외엔 아무것도 믿을 수 없는 믿음이 이 세상의 믿음이죠. 하나님이나 영적인 세계를 아예 인정조차 안 하는 믿음입니다. 내 눈으로 보는 것만 믿겠다. 이런 믿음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과 반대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믿는 믿음은 우리가 반드시 회개해야 할 부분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불신이라고 말하니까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우리 존재도 영적인 존재이며 영적인 존재라는 것은 또한 초자연적인 존재들이란 뜻입니다. 이 세상의 차원과 다른 차원의 것이라는 거죠. 자, 십일 절 보십니다. 십일 절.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아멘. 예수님은 죽어서 사일이나 되어 냄새가 나기 시작한 나사로의 시체를 가리켜 잠들었도다 하십니다. 예수님 지금 장난하십니까? 나사로는 죽었고 부패가 시작되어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네, 영적인 세계에서 육체의 죽음은 잠시 잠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죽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그 사망 권세를 멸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적인 세계에서 육체의 죽음은 언제든 깨어날 수 있는 잠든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이 세상의 법칙으로는 적용이 안 되기에 불가능한 일이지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영생을 얻은 자에게는 언제나 부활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집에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영원히 살도록 예수님은 죄 없으신 육체의 몸을 제물로 내어놓으신 것입니다. 사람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유월절 어린 양처럼 제물로 자신을 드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사탄의 지배 아래 죄의 종으로 팔려서 사망과 저주에 갇히게 되었었으니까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사탄의 왕국에서 합법적으로 구출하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죄인의 죄를 속량하기 위한 죄값으로서 죄가 없는 인간, 즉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서 의인의 육체의 죽음이 제물로 바쳐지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외에 누가 의인이었습니까? 누가 죄 없이 태어났으며 하나님 앞에 의로운 육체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인간의 죄를 담당하려면 반드시 인간으로서 죄가 없는 그 사람만 유일한 속량 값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마다 절기마다 드려지는 짐승의 피로는 우리의 죄가 완전히 또 영원히 해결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서 인간을 대표하는 자가 있어야 했고 그 인간을 대표하는 자는 결코 죄가 없어야 했습니다. 죄인은 죄인을 대신 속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는 의인의 죽음만이 합법적인 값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의인이 한 명도 없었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셔야 했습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누가 이 신비를 사람의 논리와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속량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로부터 자유케 되고 사단의 나라에서 건져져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집니다. 이것이 영의 구원입니다. 이것이 다시 태어남, 즉 영혼의 거듭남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다시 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부활의 능력을 받았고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이 누구이시며 우리가 누구인지 진리 안에서 알고 믿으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은 인식의 한계가 다른 차원, 즉 영적인 차원으로 이동할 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영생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부활의 능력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다. 우리가 성령님을 홀대하면 그분은 근심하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환대하면 그분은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도록 이끄시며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을 축복하도록 우리와 동역하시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베다니의 나사로가 죽었고 나사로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슬퍼하며 마르다 마리아와 함께 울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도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의 연약함과 한계를 아시고 연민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보시고 어쩔 수 없구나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사랑하셨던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던 것이죠. 이 나사로가 죽으면 부활시킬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베다니로 냉큼 달려가시지 않고 기다려주신 것일까요? 나사로의 온 가족이 죽음의 슬픔을 겪도록 놔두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감정도 없고 피도 눈물도 없어서 이런 일을 행하신 것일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처럼 곧 밤이 올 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실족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심으로 보여주신 진리들을 기억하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단의 법칙 아래 갇혀있는 이 세상은 죽으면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던 예수님은 냄새나는 시체를 일으켜 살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죽은 영을 살려 하나님의 아들로 변화시키시는 영혼의 구주이시며 사탄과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인 것을 우리로 믿게 하려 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곧 밤이 되고 캄캄한 시간이 너희에게 올 것이지만 그래서 제자들 모두가 십자가의 사건을 보고 뿔뿔이 흩어지고 실의에 차며 마치 사단이 다 이긴 것처럼 보이는 시간이 올 것이기에 주님은 그때에도 제자들이 그 실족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미리 교훈하시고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캄캄하여 실족하게 되는 상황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믿는 자들은 낮에 속한 자들이며 빛 가운데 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들은 언제나 빛 가운데 있는 것이며 우리 안에 빛이 있다면 보이는 현실이 캄캄한 밤이어도 우리 안에 있는 빛으로 말미암아 결코 넘어지지 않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그 당시에 제자들은 십자가 사건을 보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믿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부활을 통해 십자가 이후 주님도 죽으시지만 곧 부활하실 것이며 우리를 위해 지옥을 대신 다녀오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 즉 하늘의 생명, 그 영생과 부활의 능력을 주실 것을 우리로 알고 믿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제자들도 이 부활의 능력 안에서 성령님과 동역하여 예수님처럼 살 수 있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죄사함 받았고 구원 받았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은 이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사탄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사탄의 영향력 아래 묶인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늘에 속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사탄의 영향력을 받지 않는 차원으로 옮겨졌고 예수님처럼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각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변화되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만 단지 그 속죄만을 위하여 공생애 시간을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서 훈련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훈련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삶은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교과서의 삶이었으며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모본이셨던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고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도록 친히 보여주신 삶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처럼 행할 것이고 더 큰 일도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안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부활의 능력을 가진 낮에 속한 빛의 존재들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으며 우리 안에 그 예수와 예수의 빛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모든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유는 이것을 믿어야 옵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치유가 우리에게 풀어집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으시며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부활의 능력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능력이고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 자신 안에 주신 우리의 것입니다. 이 부활의 능력을 믿고 성령님께 요청하십시오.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 안에서 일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려고 항상 기다리고 계십니다.